자, 지금 단타 같은 경우에는 넥스트 증권이에요. 옛날에 하이투자 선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이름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넥스트 투자 선물로 저는 단타를 하고 있고요. 이 스윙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키움이에요. 키움증권 쓰고 있습니다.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이게 엑셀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뭐 근데 그런 부분들을 뭐 굳이 뭐 따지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저는 이 모든 매매 과정들을 생방송에서 진행을 해요. 공개 방송뿐만 아니고 모든 건 다 생방송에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저뿐만 아니고 방송 보시는 분들도 같이 분석하시고 같이 들어가요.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방송 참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단타 같은 경우에도 계좌를 한번 보시면 877만원 스윙을 그날 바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스윙 같은 경우에도 3,200만원 정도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 갭이론이라는 걸 좀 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갭이라는 게 전일 종가와 다음 캔들의 시가 차이예요. 그러면 전일 종가 그 가격까지 올라가는 확률 또는 그 가격까지 내려가는 확률, 그거를 통계를 전부 다 냈고 이런 것들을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 마찬가지로 이번 스윙도 그거를 적용을 한 거예요. 물론 부가적인 부분이 있어요. 뭐 추세의 끝이어야 되고 변고 패턴을 확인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런 거는 하단을 보시면 저희 단톡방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제 거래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락세가 생각보다 꽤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어차피 갑니다라는 거 계속 설명을 드렸죠. 가는 이유가 그냥 갑니다라고 해서 제가 뭐 그냥 도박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통계적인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했는데, 와, 어제 방송 보시는 분들하고 되게 웃으면서 빼드는 분위기였는데 버라이어티하게 올라갔어요. 근데 이게 뭐 뉴스가 있어요. 트럼프 때문에 그런다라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어떤 이슈든 전부 다 차트에 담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트 분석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슈 때문에 올라갔다? 그러지 않아요. 많이 빠졌잖아요. 일봉상의 중요 구간까지 빠진 거였어요. 계속 설명드렸었고, 지지가 다발적으로 있는 구간이 어제 방송에 설명드렸고, 당연히 그 구간까지 급락이 나왔고 갭하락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기술적인 부분에서 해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여기서 잡아서 내가 70.94 여기서 정리했죠. 발바닥에서 사가지고 한 눈썹 정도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고 어제 단타 부분들 좀 보시면 요 지금 급등 상황에서도 매매를 하는 방법이 존재를 해요. 그것도 당연히 알려드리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눌림을 잡아서 먹고 또 눌림을 잡아서 먹고 올라왔을 때 뭐였어요? 요렇게 내려가는 것까지 해가지고 매도까지도 들어가서 수익 실현했고, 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시가 파동 기법을 활용을 한 겁니다. 시가에서 멀어지면 시가로 돌아온다는 거. 아무튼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인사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런 모든 기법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카카오톡 교육방 링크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제가 친절하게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